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충남에 살고 있는 옥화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, 오늘은 우리 이제 개띠분들 상반기 운세 좀 봐주세요.
네. 네. 봐주기 전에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네. 눌러주세요.
<laughs> 개띠분들, 나는 스물여덟 살 개띠분들, 아, 힘들 것 같아요.
왜요?
음, 뭐 하려고 하면 되는 일이 없기 때문에 조금 한 발짝 물러나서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어, 네.
스물여덟 살 다 개띠분들 좀 되는 일 없다고 나오거든요. 조금 뭐 진료가 하면
네.
성공 못 본다고 나오거든요. 그러니 내려놓고 그냥 아 내가 상반기는 운이 안 좋구나 하고 가면 좋아요. 예, 스물여덟 살 개띠분들.
아, 네.
그리고 사십 살 개띠분들 좋아요.
네. 좋아요?
예, 상반기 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탁 물면 성공을 본다고 나오거든요.
네. 음,
봐요. 아마 진짜 있잖아. 악 쓰면 볼 것 같아요. 문서운이나 뭐나 잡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걸 잡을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.
네.
개띠분들 사십 대.
네.
괜찮아, 상반기. 사십 세 분들도 대박 나요.
대박.
예. 사십 세 분들 안 되는 것 같아도 대박 나요.
음,
괜찮아요.
네.
뭐 물려고 하면 그거 무는 게 좋고, 좋고요. 문서나 뭐나 잡으려면 잡으세요. 괜찮아요.
네.
오십이 세 개, 개띠분들은 그렇게 대박 난다 전 말 못해요.
네. 아, 그래요?
예, 조금 그래도 미치진 않는다 나오거든요.
네.
손에는 안 본다 나와요. 그러니까 괜찮고요. 이분들도 별로 무난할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육십사 세 개띠분들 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. 개에 사기 당해요.
사기요?
예, 돈이 나간다 나오거든요. 그거 내가, 내가 가지고 싶은 걸 물었다가 대비 그게 있잖아요. 되는 일이 없다고 나오거든요.
네.
그러니 뭐 하려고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육십사 세 개띠분들.
음, 네.
예. 이분들은 조금 뭐 상반기에 조금 있잖아요. 나의, 나의 집안을 조금 약간 풀고 가면 좋아요. 그러면 무난하게 가요. 돈이 빠질 것도 안 빠지고 조상이 도와준다고 나오겠죠.
음, 선생님, 이분들 건강적인 면에서는,
이 사람들이 이리 육십사 세 분들 일이 되는 일 없다고 솔직히 말해 짜증이 많아요.
네. 네. 아, 진짜요?
근데 짜증 내, 예, 짜증 내지 마시고요.
네.
그러하면 건강에도 안 좋아요. 구설수가 뜨고 이렇기 때문에.
음, 맞아요. 화가 많으면 안 좋.
예. 그러니까 건강도 좀, 건강을 챙기자면 조금 짜증나는 일도 좀 있잖아요.
네.
내 띠가 안 좋으면 상반기 안 좋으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아요. 그러면 화가 날 일도 없고 욕심 안 부리면 좋아요.
음, 음, 네.
개띠분도 욕심 많거든요. 그러니까 좀 욕심 부리지 말고 가면 괜찮아요.
네.
그리고 칠십육 세 개띠분 좋아요.
좋아요?
예, 이분들도 뭐 무탈하게 갈 것 같아요. 상반기에는 괜찮으니까 개띠분들 보게 되면 이분은 괜찮아요.
아, 네.
진짜 내 보기에는 육십사 세 개띠분하고 이십팔 세 개띠분 조심히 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조심하셔라.
안 하는 게 좋아요. 그냥 가지고 있는 거 내가 하려고는 해도 뭐 더 하려고 하던가 차라리 뭐 다른 데 가면 내가 뭐 좋겠지 이렇게 생각 안 하는 게 좋아요.
뭘, 음,
그냥 얌전히 가만히 있는 게 좋아요. 상반기에. 예.
음,
물려고 하게 되면 내가 이거 딱, 아, 이거 난 될 것 같다 딱 물러 해도 그게 안 되는 게 이십팔 세 개띠분하고 육십사 세 개띠분이에요.
아, 조심하셔야겠다.
그리고 이분들은 조금 조심해야 돼요. 육십사 세 분들은 조금 건강에도 주의하고요.
네.
이십팔 세 개띠분도 건강 조심하는 게 좋아요. 사고, 사고수가 나와요.
건강,
이십팔 세.
네, 명심하겠어요.
그러니까 예, 젊은 데서 사고 안 친다는 법이 없어요. 그러니까 사고수 조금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선생님.
사십 세 개띠분 대박나요. 잘 풀고 가세요.
네. 선생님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